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주머니를 통해서 왕사슴벌레를 접는 법을 알려줄 거예요. 먼저 삼각주머니를 접어줍니다. 세모로 접은 다음 펴주세요. 그 다음 또 세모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선이 잘 안 났네요. 네모 뒤집어서 네모로 접어줍니다. 양옆으로 접는 건 좀 쉬운데 위아래로 접는 건 좀 힘들어서요. 그 다음 삼각주머니를 접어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쪽을 두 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clears throat> 음, 두 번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접어준 다음 이렇게 펼쳐서 눌러접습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건 이렇게 뒤집어서 세모로 이렇게 두 번 접은 다음 다시 이거 자국을 낸 다음에 이렇게 다시 위로 올려 접습니다. 다음 이걸 내려줍니다. 그 다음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 다음 뒤집습니다. 다음은 세모로 이쪽에 또 접어준 다음 이렇게 나온 뒤 이렇게 선수를 이렇게 따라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 핀 다음 다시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꽤 쉬운 편이니까 따라 접어주세요. 이렇게 물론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 이거를 전부 펼칩니다. <clears throat> 계단 접기 하면서 함몰 접기를 하나씩 해줍니다. 이렇게. 저희 집에는 제가 이제 톱사슴벌레를 키우거든요. 근데 오늘은 왕사슴벌레를 접어볼 겁니다. 이제 색종이를 이렇게, 톱사슴벌레는 붉은색이네요. 며칠 전에 번데기를 까고 아, 나왔는데 톱이 장례식 치르기 전에 한번 또 톱이 접어줘야죠. 그러니까 그 다음 편은 장수풍뎅이, 톱사슴벌레입니다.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 그 다음에 좀 뭐 레벨 같은 거를 접는 걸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 접기 한 다음 어? 이게 좀 튀어나왔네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선을 맞춰서 계단 접기 한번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접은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서 접어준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넘긴 다음 손 다음 이렇게 해준 뒤 이거는 이번에는 이쪽이 반대쪽이 펴지면 안 돼서 이쪽만 약간 펼쳐서 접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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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쉬운 편이지만 못 따른 분들도 있어서 좀 설명을 많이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음, 음, 음. 빨리 해보겠습니다. 한번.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엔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그렇게 빨리 해보겠습니다. 속도 못 따라잡는 분들은 앞에 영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속도 못 따라잡으면 링크 어, 어, 좀 못 따라잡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왕사슴벌레를 이렇게 접을 수 있을지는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거 종이접기 유튜브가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오늘은 유튜브를, 유튜브를 처음 찍는 날이라서 좀 무서웠는데 이렇게 종이가 잘 접혀주니 좀 음, 기분이 좋네요. 아, 살짝 비틀게 접혀졌네요. 아, 괜찮습니다. 점점도 있는데 일단은 괜찮다고 칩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벌려서 이렇게 주면 사슴벌레 이렇게. 네, 곧 있으면 음, 제 생일도 이제 지났으니까 전곡은 없습니다.
저는 크게 벌려줍니다. 턱을 이렇게 벌려줍니다. 크게 턱을 벌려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 한 쌍, 다리 여섯 개가 완성됐겠죠? 그러면 다리를 옆으로 빼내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다리를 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줍니다. 머리 턱 부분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리 이렇게 한쪽으로 또 꺾어주고 그럼 다리 모양도 완성됩니다. 밑으로 내린 뒤 꺾어줍니다. 얘도 밑으로 내린 뒤 꺾어줍니다. 꺾어줍니다. 얘도 꺾어줍니다. 얘도 밑으로 내린 뒤 꺾어줍니다. 얘도 밑으로 내린 뒤 꺾어줍니다. 꺾어줍니다. 그러면 줄 만드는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줄여 다시 작아지면 다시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꼬리 뒷부분을 뒤로 살짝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사슴벌레가 쉽고 간단하게 왕사슴벌레가 완성됩니다. 얘는 정말 잘 눌러. 아, 얘는 끝부분 안 돼. 다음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